묻지를 마라. 죽음을 택하리.
하고 묵념하는 날입니다. 대한민국 최고 최강의 UDU 그리고 참석해 주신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나는 자랑 상륙작전 전사자 14인과.
전사자께 대한 격려와 묵념으로.
이성택 대령입니다. 부대사 보고드리겠습니다. UDU는 지구대 및 서해 제2지구대를 예하부대로 창설하였습니다. 1968년 3월 인천 매도에 해상정찰대를 창설하였으며.
아울러 오늘 추모식에 참석해 주신 참전용사 및 지금으로부터 73년 전 오늘인 1950년 9월 15일 월미도 앞바다에서 6.25 전쟁의 전세를 역전시킨 역사적으로 유례없는 상륙작전이 펼쳐졌습니다.
또 인천상륙작전의 성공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되찾기 위해 뜨거운 사명감을 갖고 인천 앞바다에 뛰어든 해군 첩보부대 대원들은 자신들의 소중한 목숨을 바쳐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우리 해군 첩보부대 용사들이 목숨을 걸고 얻어낸 기뢰 매설지도, 인민군 방어시설, 해안 방파제의 높이 등 정보를 통해서 연합군의 정확한 상륙 지점을 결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해군 첩보부대원들의 공은 실로 찬란하고 위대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인천상륙작전을 통해서 희생을 택한 해군 첩보부대 전사자들의 숭고한 정신을 잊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합니다. 전 세계인이 모여든 국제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인천이 대한민국이 이뤄낸
사랑하는 대한민국을 피와 땀과 그리고 눈물로 지켜내신 영웅이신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것은 오늘 제가 코미디언 이용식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함께 목숨을 걸고 적진에 들어가서 특수 임무를 수행한 제 아버지의 막내 아들 이용식으로 저는 서 있습니다.
생사를 넘나들며.